안녕하세요. 쪽집게 최보살이 뱀띠기 때문에 뱀띠 성향에 대해서 자주 자주 찍어서 뱀띠 여러분들이 고맙다 하는 문자를 많이 보냅니다. 이 뱀띠는 보면은 신경질이 많고 또 신병이 신액이 좀 따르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뱀띠는 신축년이 발전이 있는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운이 상승하는 뱀띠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정신 집중해라. 잘 되고 잘 될 거니까 초대박 나는 뱀띠 신축년 힘을 내서 더 잘해보자 차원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뱀띠들이 해외로 나가도 이렇게 취업운이 좋고요. 또 승진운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뱀띠 여러분들 우두머리 기질이 강하고 내가 남의 얘기를 듣기보다는 내가 내 의지대로 많은 다수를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. 또 이 뱀띠들이 완벽주의자적인 그런 성향이 있고요. 또 고상한 편이고 깔끔한 편이고요. 인내력도 강한 편이에요. 또 좀 신경질적이긴 하지만 또 예민하기도 하집니다. 그래서 이 뱀띠들이 영리한 편이고요. 또 이 뱀띠들이 고집이 좀 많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뱀띠들이 신축년에 나가는 삼재죠. 그렇기 때문에 삼재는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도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운이 아무리 상승된다 해도 삼재는 무시할 수 없다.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삼재풀이 하시고 또 이렇게 신축년 잘 준비하시라는 차원으로 뱀띠인 최보살이 뱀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또 이 뱀띠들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한번 마음 먹으면 앞도 뒤도 옆도 보지 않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런 직성이 강해서 성향이 강해서 뭐를 하나 딱 계획을 잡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가는 직진하는 올인하는 그런 성향이 강해서 올해 그 신축년에 뱀띠들은 대체로 다 좋다 초대박 났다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어린 뱀띠, 신사생 뱀띠도 괜찮고요. 또 그 30대로 가서서 기사생 뱀띠도 괜찮고요. 40대 또 정사생 뱀띠 괜찮고 50대 을사생 뱀띠도 괜찮고요. 60대로 가서 계사생 뱀띠는 몸을 좀 조심해라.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갇히는 수전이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80대로 가서 81살 신사생 뱀띠도 몸에 칼 댈 수 있다 하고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나가는 삼재 조심해서 넘어가야 된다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우리가 그 어린 뱀띠들은 올해 그 자격증을 따는 그 운이 많이 들어 있어요. 그래서 자격증을 많이 따고 또 그 공부를 열심히 해서 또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운이 또 들어 있고요. 그러나 내가 그 내 성적에 맞지 않는데 욕심내지 마세요. 그러면 힘들 수 있다. 내 성적을 잘 비교하고 판가름해서 이렇게 학교를 진로를 정해라. 그렇지 않으면 재수할 수 있다. 이렇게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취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취업운, 승진운 다 들어와 있어요. 그렇지만 내가 잘 알아보고 선생님들과 상담을 해보고 그렇게 취업을 하시고 어느 방향이 맞는지 어느 학교가 맞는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30대 뱀띠는 혼인운이 들어와서 올해 결혼하면 내년에 또 괜찮고요. 또 그 내년에 또 이렇게 30대 혼인하신 분들이 아기를 출산해도 좋고 올해 혼인운이 가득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40대 50대 늦은 결혼 또 싱글이신 분들 결혼해도 괜찮다. 40대로 가서 정사생 뱀띠는 올해 몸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았고요. 신액이 공곤하게 따랐고요. 또 직장을 잃으신 분들이 많았고 자천돼서 억울하다 하고 하신 분이 많았고 또 내가 삼재라 그런가요 선생님? 왜 이렇게 숨이 콱콱 막히게 힘이 듭니까 하고 오신 분들이 많았어요. 정사생 중에서도 2월생들이 음력을 말하는 거예요. 최악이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그 월생으로 따질 때 그 몇 월생이냐에 따라서 조금 약간 변동도 있고, 또 찾아오셔서 점사를 보시면 0점 신점이라 좀 다를 수 있다는 거 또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어떻게 보면은 그 대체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약간은 안 맞을 수 있다 하고 나와 다를 수 있다 하고 말씀을 미리 드리고는 거고요. 통계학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뱀띠 남자는 혼인을 할 적에 5월생 여자와 혼인을 하면 죽거나 이별하기 때문에 꺼린다 이렇게 먼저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, 또 5월생 여자는 그 1월생 남자를 만나면 죽거나 이별하기 때문에 꺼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깔끔하고 용모 단정한 뱀띠, 어떻게 보면은 직업은 또 부동산 쪽에 이렇게 공부를 하셔서 하셔도 괜찮고, 요양보호사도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아이들 가르치는 직업도 잘 맞는다, 학원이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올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자격증 따시면 또 요양보호사도 괜찮고요. 부동산 쪽에 이렇게 근무하셔도 괜찮다. 이렇게 자격증을 딸 운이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우리가 뱀띠, 제가 을사생이기 때문에 을사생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을사생 남자는 그 결혼하면 좋은 나이 재혼이겠죠. 뭐 56, 7세이죠. 이제 내년 나이로 57세인데 결혼 안 했다, 혼인한다 그러면 남자는 57세 남자는 50세 쥐띠 여자, 53살 닭띠 여자, 54살 원숭이 여자가 잘 맞고요. 또 안 맞는 나이는요, 돼지띠 51살, 52살 개띠가 안 맞고요. 56살 말띠 여자가 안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을사생 뱀띠 여자가 남자를 만날 적에 59살 토끼띠는 잘 맞고요. 61살 소띠도 잘 맞습니다. 62살 쥐띠도 잘 맞습니다. 을사생 뱀띠가 피해야 할 남자 나이를 호명해 드린다면 60살 그 범띠 안 맞고요. 또 63살 돼지띠가 안 맞고 64살 개띠와 안 맞는다 이렇게 말씀드려요. 그래서 이 띠궁합을 참고를 하시고 더 자세한 거는 궁합을 또 보셔서 결혼을 또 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그 나이가 있고 풀리는 나이가 있고 풀리는 또 시기가 있고 계절별로 조심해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음력 2월, 9월, 11월 달에는 직장 내에서 구설이 많이 따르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수가 비치니까 뱀띠 여러분들 음력 달입니다. 2월, 9월, 11월을 구설이 따르니 조심하시고 차 사고 조심하시고 또 연인이나 부부간에는 말 조심하시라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이 뱀띠들은 신경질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좀 예민한 편이고, 그런데 내가 그 선생님 한 분 이렇게 딱 정해놓고 한 곳을 다니면 좋고, 또 선생님이 아니고 절에 많이 다닌다 그러면 대웅전보다는 산신각에 가서 공을 들이면 머리가 많이 맑아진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